안녕하십니까. 사랑하는 케이팝모터스 및 에코넥스 가족 여러분. 어, 저희는 오늘 어, 또 하나의 전시 판매장 음, 확보를 위한 실적을 거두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어, 기업의 생명은 매출과 직결됩니다. 케이팝모터스가 제조한 제품이 에코넥스와 또 전시장을 통해서 어, 매출을 올렸을 때 우리 가족인 주주님들의 주식 가치도 상승될 겁니다. 이 주식 가치가 상승된다는 것은 곧바로 기업이 성장한다는 것과 비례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사천시 버스터미널 전시 매장은 우리 경상도 지역의 주주님들이 열심히 노력하여 주셔서 설치하게 된 것입니다. 앞으로 인테리어를 통하여 또 인테리어 후에 이월 정도 개장을 할 예정입니다. 특히 사천시 버스터미널 케이팝모터스 체인점의 구조는 일 층의 가장 입구에 약 백여 평의 실면적 전시장이 설치될 것입니다. 또한 이 사천시 버스터미널이 위치한 곳은 앞으로 약 오만 세대의 주택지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예정지입니다. 일 층의 편의시설과 이 층의 편의시설, 또 삼 층, 사 층, 오 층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특히 사 층과 오 층의 야외 옥상은 우리 케이팝모터스의 완구가 이 사천 지역에 있는 어린아이들이나 또 이 사천시 버스 터미널을 통해서 왕래하는 어린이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대여해주고 또 그것을 그들이 좋았을 때 구매할 수 있는 그러한 장도 만들 것입니다. 또한 삼천포 관광을 위한 케이블카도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여기 지역도 우리 많은 어린이 및 또 우리의 관광 인구들이 와서 우리 케이팝모터스의 제품을 즐길 수 있게끔 대여할 수 있도록 준비할 것입니다. 이 사천 체인점이 주는 의미는 남다르다 할 것입니다. 사천시는 바다와 육지가 확연히 구분되면서 사천 비행장을 중심으로 항공 우주산업 주식회사라는 업체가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회사는 정부 방위산업체 투자기관이고 한국수출입은행이 대주주로 되어 있습니다.
한국항공우주산업, 이름하여 영어로 케이아이아이, 카이는 엠알오라고 항공기 정비산업을 주요 사업으로 이 사천시 지역에 구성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항공기 제작도 역시 주요 사업으로, 미래의 신사업으로, 민간기 개발 사업도 신사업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케이팝모터스 역시 한국항공우주산업도 마찬가지고 케이팝모터스도 이러한 유사 사업에 대해서 카이와 협력할 예정입니다. 이 예정된 협력 사업은 앞으로 실행이 될 수도 있고 실행이 되지 않을 수도 있으나 케이팝모터스는 이 사천시 지역에 집중적으로 케이팝모터스가 미래의 새로운 제품인 경비행기에 자동차가 부착된 경비행 자동차 제품을 직접 제조 생산하고 판매할 것이고 카이의 협력을 구할 것입니다. 그것이 사실상 실현된다고 가정할 때 케이팝모터스는 새로운 제품 경비행 자동차, 공중에서도 경비행기로 이 인승에서 칠 인승으로 이동을 하고 육상에서도 도로로 그 비행기가 바로 자동차 바퀴를 달고 이동할 수 있는, 이름하여 새로운 어, 교통 방법의 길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. 앞으로 미래에 펼쳐질 이 예정된 사실이 현실화될 때 케이팝모터스는 아주 중요한 전기차 업계의 신기원을 일으켜낼 것입니다. 또한 그와 연관돼서 이 사천 지역이 갖고 있는 특성 중에 옛날에는 길을 잘못 들면 잘 나가다 삼천포로 빠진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러나 요새 삼천포는 그 반대가 됐습니다. 잘 나가다가 더 잘 나가는 삼천포로 빠졌다. 아주 잘 되었다는 뜻입니다. 우리 케이팝모터스도 이 삼천포에 빠지고자 합니다. 삼천포항은 상당히 미항으로도 형성이 되어 있지만 삼천포 시내에 이 사천에 흐르는 바닷물은 바다 밑에 밀물살의 그 힘이 세기 때문에 어종들의 육고기 맛이 아주 우수합니다. 이러한 그 어종을 갖고 있는 삼천포 인근에 일 톤, 삼 톤, 오 톤의 전기 어선배를 케이팝모터스가 앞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. 이 예정된 우리의 일 톤, 삼 톤, 오 톤의 전기 모터, 즉 리튬이온전지나 수소연료전지를 이용한 이 전기 어선의 모터가 작동이 상용화가 됐을 때 케이팝모터스의 전기 어선 사업도 사천시가 주는 크나큰 의미일 것입니다.
이렇듯 사천시가 주는 의미는 케이팝모터스에서 상당히 중요한 음, 입장에 있습니다. 사랑하는 케이팝모터스 및 에코넥스 가족 여러분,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 케이팝모터스 체인점을 앞으로 많이 성원해 주시고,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현재 서울 지역의 직영점인 위례 지역과 송파 지역의 두 체인점은 현재 건물주와 협의 중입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일정 기간이 조금 연장되는 것입니다. 아, 사천 체인점의 건물주와도 협의해서 이 영상에 보시는 바와 같이 서로 합리적인 방법, 서로 만족하는 이해관계가 결정이 된 것이지만, 서울 송파 지역과 위례 지점은 약간의 그 견해차와 이해관계가 상충이 돼서 계속 진행 협의 중입니다. 참고로 우리 케이팝모터스 가족 여러분께서 주위에 있는 많은 체인점을 연결해 주실 때 참고하는 사항의 가장 중요한 점은 케이팝모터스가 전국에 약 칠백칠십칠 개의 대한민국 전시 판매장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케이팝모터스 본사 직영점의 약 십 퍼센트인 칠십여 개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. 나머지 칠백여 개는 체인점 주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. 체인점 주들은 케이팝모터스의 직영점에서 상당히 훌륭한 또 가치 있는 이익적인 수익 구조 모델이 완성이 됐을 때 그걸 통해서 칠백여 개의 체인점 주는 너도 나도 체인점을 한다고 나설 것입니다. 이렇듯 우리 케이팝모터스 본사가 직영점을 개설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한 점포당 약 십억에서 십오억 상당의 상당한 자금이 투자됩니다. 케이팝모터스의 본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전 세계 오십삼 개국의 육십구 군데 조립 생산기지를 만드는 것도 상당히 벅찬 입장에서 국내에 칠십여 개 직영 매장을 만드는 역시도 벅찬 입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가장 체인점에서 세계적으로 역사를 오래하고 훌륭한 체인점의 구조를 갖추고 있는 스타벅스라는 커피 체인점의 수익 구조와 건물주와의 구주 관계를 벤치마킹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약 칠십여 개의 이 케이팝모터스 직영점은 스타벅스처럼 건물주한테도 수익을 주고 우리 케이팝모터스에도 수익을 주고 서로 상생하는 관계에서 임대보증금 및 임대료를 절약하고 양쪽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관계로 형성한다는 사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천시 터미널 체인점은 그런 실제적인 효과면에서 상당히 중요한 이 시점의 내용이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케이팝모터스 가족 여러분, 여러분께서도 이 사천시 버스터미널 체인점을 구성하게 하여준 바탕이 된 주주님들처럼 여러 주주님들께서도 많은 노력을 다해 주시면 바로 그 이익이 여러분 주주님들 모두에게 돌아간다는 사실을 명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바로 이제 그 여기 요 나오는 부분 사 페이지 보시고 이걸 찍으면 됩니까? 자, 축하합니다. 네, 이쪽에서 다시 한번 다 찍을까?
네, 제가 배, 제 배가 이렇습니다.
아, <laughs> 아, 서사님, 저, 서사님 어디 갔어?
이게 아,
네.